화요일 아침입니다. 지향이가 저희 집에 놀러와서 이제 밥을 해주기로 했어요. 이번 주 동안 같이 사는 친구 여기 있거든요. <laughs> 셋이서 밥 만들고 떡볶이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지향이랑 스탠리파크 갔다가 거기서도 또 먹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TNT에서 재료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인사만 해줘, 인사만. <laughs> 안녕하세요. 저거 뭐야? 저거 너 거야?
어. <laughs> 아니, 들어봐.
저거 왜 샀어?
아니, 오는 길에 티미에서 아이스캡이랑 아이스티랑 좀 해서 사오려고 티미를 찍고 왔는데 저기 티미 그냥 세븐일레븐 안에 셀프컨 같은데?
어. 응. 응. 아, 밥을 해왔구나.
어. 쌀을 갖고 올 줄 알았어?
어? 어, 그래서 밥 해야 될 줄 알았어.
야, 바빠는데 시간이 안 나.
인사해, 둘이.
아니, 동갑이에요?
동갑이에요.
아, 이거 말 편하게 해.
<laughs> 그래. <laughs>
이거 다 먹어?
와, 시나몬이?
요새 언니 집에서 과자를 맛보려고 다 갖고 왔어.
와,
여기 더 있어.
야. 꿀.
이거는 외국인 친구들이랑 친구랑 같이 미숫가루 한번 타 먹어.
응. 야, 미숫가루를 받았습니다. 이거 애들이랑 애들이 이거 마약인 줄 알았네.
형이 자기가 다 그냥 넣어 말하지 말고.
<laughs> 여기다가 세븐일레븐 슬러시.
너가 생각했던 맛 아닐 것 같아.
야, 너 벌써 입 파래졌어.
<laughs> 벌써 말해줬다고?
응.
생각해보지 못한 맛이야.
진짜. 따가운 것 같은데?
블루레모네이드라는데.
맛있어.
아,
맛있는데 달다.
그 당연하지, 슬러시인데.
<laughs>
<laughs> 이것도 파래졌어 진짜.
더 가짜 맛 나네.
응.
약간 제로짜 맛.
콜라 맛이야. 콜라 맛.
약간 이빨 뽀드득해지는 맛.
근데 나도 같이 쟤네 왜 넘치려는 거야? 이럴 때는 이런 걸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 넘치는데? 야, 꺼봐 일단.
죽여.
이 열받았잖아.
바로 네오콘. 넣는 거.
멋있게 해줘.
계속 계속 계속.
어, 알록달록 예쁘다.
와.
아, 이거 어때? 밥 가는 거?
와, 진짜 예쁘게 담았다.
그러니까.
뭔가, 진짜 예뻐.
밥도 엄청 정리했어.
그치?
와, 이거 우리가 만들었다고? 미쳤는데?
아, 괜찮은데?
다행이네.
그럼 너네 중학교 친구지?
거의 초등학교에서 만나긴 했는데 중학교 후반 때 친해지고.
응, 맞아. 친해진
합반이었어?
응.
음.
한번 여기 이렇게 비춰주지. 얘가.
저희는 집에서 밥을 다 먹고 잉글리시 베이로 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브레카에서 도넛 사들고 가려고요. 브레카 도넛이 진짜 맛있거든요.
방금 반말하신 거예요? 가려고.
요. <laughs> 너 이렇게 계속 <laughs> 끊으면은 한 번 더 찍어야 돼.
<laughs> 태클 걸고.
저희는 <laughs>
브레카 도넛집으로 들어가 볼게. 도넛 종류가 너무 많은데?
도넛이 이거 맛있었고 초콜릿 커스터드 도넛 맛있었고.
응. 근데 이런 것도 많아요. 맛있겠다. 뉴욕 치즈케이크 먹고 싶으면 어떡해?
치킨?
어.
잉글리시 베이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잉베의 꽃,
꽃?
웃는 동상. 여기서 다들 사진을 찍더라고요.
얘가 꽃이에요?
네. 알아들었잖아.
어.
그 브레카 도넛 먹으면은 리스 도넛보다 확실히 맛있을 거야.
근데 예쁘게 생겼어. 떨고 맘 봤어요?
안 된다. 그거 하나에 6,000원이야.
<laughs>
도넛에 이렇게 크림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빵도 맛있어요. 진짜 리스 도넛보단 훨씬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요.
그죠?
헉! 커피를 부르는 맛? 환상의 조합.
맛있다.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좋아해?
어. 근데 조금 느끼하긴 한데.
나는 크림치즈 잘 못 먹어가지고.
나도 이거 크림치즈 맛 좀 많이 난다 생각보다.
근데 그래도 맛있어. 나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너한테는 이중구 비율이 더 나을 것 같아. 뭔지 알지?
왜 뺏어가? <laughs> 맛있게 먹고 왜 버려?
아, 미안해. <laughs> 안 버렸어.
아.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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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아쿠아백에 그림조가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잉글리시 베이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하면 자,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짠. 어때요? 약간 노을이 지고 있는 잉글리시 베이를 표현했습니다. 딱 여기야. 딱 여기에요. 이렇게. 괜찮죠?
응, 잘 그렸어요.
지향이가 그린 저의 일본 크로마키.
일본 크로마.
약간 메타몽이 나로 변신한 느낌인데 이걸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플리즈 스윙. <laughs> 어때? 여기가 나 칭찬해줄게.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내자. <laughs> 오늘은 목요일이고 저희는 메트로타운에 왔습니다.
푸드코트.
푸드코트에서 한번 신나게 먹어보려고요. 오늘은 그래서 푸드코트에서 밥 먹고 프레첼 먹고,
맞아요. 프레첼이 메트로타운에 많대요.
그래서 그거 두 개 먹고 플러스 알파 있으면은 또 먹고. 밥은 jambalaya rice, 그 다음
맞아. 그렇게 가지 않아. 자, 다음 음식을 사러 가볼게요.
국물 요리.
응.
저거 spicy beef.
Pho beef. 아, spicy beef.
저거 맛있어.
맛있겠다.
저거 진짜 맛있어.
좋아, 좋아. 진짜 조그맣다, 근데.
이거 근데 양 은근 많아. 이건 먹어봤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었고 이거는 처음 먹어봐서 좀 기대돼요.
오늘의 정식.
그리고 얼음 빠진 캐나다 드라이. 이거는 좀 실망이다.
어?
얼음이 빠져있어. 응?
잠깐만요. 응.
완전 닭꼬치 맛.
아, 어.
완전 닭꼬치 맛. 진짜 맛있다.
아, 닭꼬치네. 맞네.
이거는 막 그렇게 간이 세진 않은데 담백하니 그냥 먹을만한?
아, 어제 술 안 먹었는데 술 먹은 느낌이야.
그리고 이것도 엄청 막 매운 그건 아닌데 느낌은 있어.
응. 응. 오늘의 음식 대성공이다.
<clears throat> 그치?
응.
오늘 음식 대성공이야 진짜. 저희는 이제 2차로 코코에 왔습니다.
밖에서 메뉴판을 보고 가자. 미디움 할랬는데 라지하게 사니까.
Thank you.
코코는 대만 브랜드예요.
항상 후회하고. 아니, 원래 여기가 줄 진짜 길어.
그럼 우리는 nice 타이밍에 온 거네. 너 이거 한 입 먹으면 바꾸자고 할지도 모른다.
진짜?
어.
맛있다.
그치? <laughs> 내가 뭔 말하는지 알겠지?
맛있다, 맛있다. 어.
바꾸자고 하고 싶은 마음 들지, 이거.
이거 먹어볼래? 이거 그냥 딱 생각하는 맛.
진짜 망고 크림치다.
어, 망고 그린 티. 나는 만족.
맛있어. 아, 프레첼은 어디서 있는지 알아요?
프레첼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름은?
리틀 몽크 프레첼.
아, 몽크가 아니고 시나몬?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해보고 나눠 먹고.
응. 그래?
그래. 딸랑 딸랑.
아. 혼자.
걱정 마요.
4분 기다리면 되는
4분 동안은 코코를 마십니다. 사장님 하면 레전드. 저 버스까지 한국인이다.
거. 뭐?
사장님이 나오냐? <laughs> 나 내가
깜짝 놀랐어. 와, 완전 크다. 손 한번 비교해주세요, 손.
아,
오, 근데 이게 medium 사이즈야.
응, 내가 그때 손도 medium이야.
어. 아.
기본이라는 소리니.
<laughs>
<laughs> 콩까. 같은 손에서 하지.
그래도 내 얼굴만 하긴 해.
어.
그게 둘레가. 저는 이거는 클래식 프레첼이고, 지향이가 들고 있는 건 시나몬 정통을 먹어보고 싶었어요.
저는 정통이
이거는 salt랑 버터가 들어가 있는 거고,
제 거는 버터랑 시나몬이랑 설탕.
버터랑 시나몬 설탕. 먹어볼까요?
응. 얇은 베이글?
완전 쫀득해.
응.
맛있어. 이거 맛있어. 완전.
완전 맛있어.
말하지 말래. 준영, 넌 한국 가고 싶다는 생각 안 들어?
지금?
응.
응. 근데 내년에는 돌아갈 거야.
응. <laughs>
왜냐면은 지금 삶이 너무 좋은데
응.
이거를 좋은 걸로 간직하고 싶어.
음.
더 살면은 사실 여기서 막 그런 거 나쁜 일도 생길 수도 있고 그렇잖아?
응.
그러니까 나는 딱.
외국에 못 살아. 나 빨리 한국 갈 거야.
근데 여기는 내가 지금 해외여행만 10개 넘게 다녔잖아?
응. 응.
여기는 좀 살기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해.
응.
응. 그럼 오늘은 또 여기까지잖아, 음식은.
응. 하나, 둘.